사도행전 이십사 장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괴롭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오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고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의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를 그 옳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것은 열 이틀밖에 안 되고 그들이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고발하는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라. 나는 그들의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린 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이진과 하나님의 부활이 있으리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니 나이다. 것과 구제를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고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반대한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라. 그렇지 않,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 않은 것을 보았, 보았는가 말하라 말하라 하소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를 신문받는다 하고 이 소리만 있을 뿐입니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돈에 관한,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부장이 시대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봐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듣거든 장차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네, 오늘 사도행전 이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어, 나눠보겠습니다. 예, 이십사 장의 말씀은 어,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한 이후에 바울이 이제 변론을 하는 내용, 그리고 이제 로마로 이제 가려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어, 이 바울을 고발한 것이 그냥 어, 홧김에 저지른 일이 아니라 치밀하게 준비하여서 정말 바울을 어, 곤란에 처하게 하려고 이 고발을 진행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냥 유대인들이 대제사장이 그냥 대표로 바울을 고발한 것이 아니라 변호사를 고용하여 변호사가 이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변호사가 어떻게 말을 시작하여서 어떠한 죄목을 가지고 바울을 고발하는지를 보면 어, 이 굉장히 전문적이고 또 아첨에 능하고 이 바울에 대해서 정말 작정하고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어, 고발한 세 가지 이유를 오 절, 육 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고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아멘. 먼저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전염병 같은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제목으로 바울을 고발하는 것은 이 로마라는 이 대제국이 어, 이 대제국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소요 사태, 혼란스러운, 이렇게 좀 소란스러운 것을 극도로 꺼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대제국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평화로운 상태가 유지되는 것이 중요한데 어느 지역에서 전염병이라도 한번 터지면 그 사태를 잘 이렇게 무마하고 정상화시키는데 어, 너무나도 많은 에너지들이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는 바울이 전염병 같은 자다, 즉 로마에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소요 사태, 민란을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라고 바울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바울을 고발하는 데에는 어, 특별한 강조점이 있습니다. 어떤 강조점이냐면 이 바울이 믿는 이것이 정통 유대교의 믿음이 아니라 비주류의 흐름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즉, 이 바울을 처리해도 당신에게 아무런 해가 끼쳐지지 않는다. 이 정통 유대교에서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처리해도 그렇게 크게 뭔가 어, 유대인들이 반발을 하거나 유대인들이 그것을 통해서 어, 이렇게 흥분하거나 이러지 않는다. 어, 손쉽게 처리할 수 있는 대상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사렛 이단이다라는 표현을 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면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바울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사람을 가만히 냅두면 유대인들이 소요 사태, 폭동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협박식으로 두려움을 조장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이 유대인들은 로마와 많이 대립하고 부딪혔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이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로마와 굉장히 많이 부딪혔냐면 이 종교적인 갈등에 의해서 로마와 많이 어, 괴롭, 이, 부딪히는 모습들을 이미 로마의 많은 총독들과 또 이 로마의 관, 당국의 관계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즉 유대인들은 이 종교 문제에 굉장히 민감하고 또 이 종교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분란과 갈등이 시작된 것들을 이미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바울이 그러한 불씨를 제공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을 꼭 처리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세 가지 죄목을 가지고 바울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전문적이고 잘 준비해서 이 바울을 고발하려는 이 유대인들의 행동과 시도는 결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아무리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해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가만히 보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총독이 바울에게 특혜를 주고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이 와서 바울을 어, 이렇게 섬기고 도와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이제 특혜를 받으면서 바울이 어, 지낼 수 있도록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어, 바울의 이 고발된 상태와 이 이루어진 일들을 봤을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모든 것들이 인간 중심으로, 힘 있는 사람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 뒤에서 우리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는 것을 그냥 눈뜨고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러한 유대인들의 고발, 그리고 이 고발을 이제 이따가 바울의 이 변론을 통해서 살펴보겠지만 거짓된 이러한 고발을 그냥 하나님께서 용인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 돈의 논리에 따라, 시장 경제의 논리에 따라, 힘 있는 사람들의 입김에 따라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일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허락하시는 일들만이 우리에게 발생한다는 사실은 우리가 꼭 기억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고 변론하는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세 가지를 가지고 바울을 고발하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바울도 이 세 가지 자기가 고발된 거에 대해서 변명하고 변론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전염병 같은 자다라고 이 바울을 고발했던 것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변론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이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변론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아멘. 그래서 전염병 같은 자고 막 이상한 소, 소동을 일으킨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뭐라고 변명하냐면, 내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와서 이 일이 벌어진 지 얼마 안 됐다. 열 이틀밖에 되지 않았다. 그리고 그동안 아무런 그런 소요 사태나 갈등이나 그런 혼란들이 벌어지지 않았다. 이거 터무니없고 말이 안 되는 일이다 라고 바울이 변명하고 변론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으로 이 바울을 고발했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렇게 변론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아멘. 그래서 이 십사 절과 십육 절까지 쭉 살펴보면 자기가 믿는 바가 전통 유대교의 믿음과 결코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주장하고 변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믿고 있느냐? 십사 절 말씀을 더 정확하게 보면 조상의 하나님을 믿고 있다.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믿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고 양심에 따라서 지금 내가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어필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단이고 나사렛 이단이라는 것이 아니라 유대교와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좀 더 강조되는 것이 바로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는 것을 나는 믿는다라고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이, 이 바울의 변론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바울은 이 모든 고발에 대한 이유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이유와 그것에 대한 변론과 반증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그냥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앞으로 이제 사도, 사도행전 뒷쪽을 쭉 보면 이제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고 거기에서 이제 최후를 맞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바울이 힘이 없고 논리가 부족하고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에너지가 고갈되어서 어, 죽음을 맞이하고 이 사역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전히 변론할 수 있었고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댈 수 있었고 여러 가지 합리적이고 합당한 증거들을 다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성령의 이끌림에 따라 바울이 이제 최후를 맞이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양보하고 포기해야 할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 발 물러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자존심 상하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다 해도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세상 사람들이 하지 않아도 하나님 때문에 해야 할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행동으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양보하며 살아갈 때 그것이 결코 내가 그 사람들보다 낫기 때문에, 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준비가 덜 됐기 때문에 내가 희생하고 양보하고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양보하고 낮아지는 자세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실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절에 보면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사도 바울이 이제 증거 없는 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이 자기가 고발된 죄목에 대해서 요목조목 반박할 수 있는 증거 자료들과 합리적이고 합당한 이유들을 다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고, 어, 고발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변론하는 모습을 통해서 제가 어, 우리 성도님들과 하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아멘. 내 민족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바울의 이 전도 여행의 최대의 적은 아이러니하게도 같은 유대인 민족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어, 하나님을 믿고 소망하는 유대인들이 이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의 가장 큰 장애물이고 걸림돌이고 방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사도 바울의 최대의 적은 같은 민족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그러한 유, 이 동포 유대인들을 어, 향해서 내 민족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민족에 대한 사랑과 그러한 따뜻한 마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어, 이 바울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어, 여러 가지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어, 저는 사실 어, 선교 나가고 싶어서 어, 선교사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고 어, 생각하여서 이 신학의 길을 이제 걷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 대학을 아직 졸업하기 전에 한 이 년 정도 중국에서 유학, 유학 생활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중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그때 이제 우연히 대, 어, 대, 중국인 대학생 공동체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찬양 인도도 하고 가끔 설교도 하고 이러면서 성경 공부도 인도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어, 기쁘고 즐겁고 보람을 많이 느끼고, 하나님께서 나를 후방 부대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전방으로 부르신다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후방이라는 것은 저는 원래 돈을 많이 벌어서 선교사님들 많이 지원해드리고 빵빵하게 후원해주는 그런 사람, 삶을 살아야지라고 속으로 생각했는데, 그렇게 뒤에 빠져서 어, 죄송합니다, 속된 말로 꿀 빠는 역할이 아니라 너 나가서 이제 현장에서 뛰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것 같아서, 그러면 제가 신학의 길을 먼저 가겠습니다라고 어, 하고 이제 이 소명의 길을 어, 걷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교 나갈 그런 꿈에 부풀어서 이제 한국에 와서 신대원에 들어가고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하면서 하루는 제가 이제 요나서를 묵상하다가 어, 요나가 하나님께서 이제 니느웨로 가라라는 부르심을 할 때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갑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 제가 이렇게 선교 나가고 싶은 게 어, 내가 진짜 선교 나가려고 한 게 아니라 이 한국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가 어려워서 내가 도망가는 것은 아닐까요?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께서 목회하는 동안에 또 선교하는 동안에는 선교사의 아들로, 목회하는 동안에 목사의 아들로 살면서 아버지가 교회에서 당했던 일들이라든지 또 그러한 여러 가지 한국 사람들에 대한 안 좋은 모습들을 저도 알게 모르게 많이 접했기 때문에 내가 이 한국 사람들을 상대하기 싫어서 선교 나가서 외국 사람들과 이렇게 사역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 저에게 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단은 너가 한국에서 열심히 어, 목회자로서 훈련 받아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이 한국에서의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이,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꼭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어, 도망쳐서 이것이 싫어서 이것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계속 괴롭히고 전도의 여정들을 방해했던 유대인들을 어, 나를 배신하고 나를 안 도와주는 이런 아주 나쁜 놈들이다라고 표현하고 이제 내가, 내가 아니라 남이다라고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고발당하는 중에도 내 민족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은 나를 이렇게 괴롭힌다고 해서, 나에게 해를 끼친다고 해서 선을 긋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물론 싸워야 할 것들은 싸워야겠죠. 그러나 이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러한 믿음의 자세로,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십삼 절 말씀 아까도 잠깐 나왔는데요. 사도 바울의 이런 고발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계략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오히려 특혜를 받고 이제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이렇게 특혜를 누리면서 지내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잘 살펴보면 그렇게 썩 시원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예 어, 이 총독의 마음을 돌려서 사도 바울은 무죄다라고 해서 풀려나는 것이 아니라 잡히기는 잡히되 다른 죄수들과는 다른 특별한 그런 혜택을 받게끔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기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절을 보면 이 벨릭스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사도 바울을 구류하였다, 감금해 놓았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알 수 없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기다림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현대 사회는 굉장히 빨리빨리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결과가 빨리 주어져야 하는 것에 익숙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 사용하는 스마트폰만 보더라도 옛날에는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몇 초 안에 내 핸드폰 안에서 벌어지고 내가 검색하고 궁금했던 것들이 바로바로 화면에 나오는 것을 우리가 익숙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사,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더욱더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우리는 때로는 기다려야 하고 허송세월하는 것 같은 그런 시간들을 참고 인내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것들은 낭비되는 시간, 그냥 지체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의 일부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쉬지 않고 신실하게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신뢰하면서, 때로는 내가 보기에 답답하고 지금 이 일이 빨리 벌어져야 될 텐데 라는 그러한 안절부절하게 되는, 우리의 마음을 조급하게 하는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기다리고 인내해야 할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기가 막히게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 눈에는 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고 오히려 인생을 깎아먹고 내가 갖고 있는 재능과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면 그것들은 나에게 꼭 필요한 일들과 시간과 사건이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에게 벌어지는 일들, 나에게 닥쳐오는 시험과 환난은 결코 의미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길을 신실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붙잡고 있다는 믿음의 증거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당해도 우리의 인생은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 계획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나도 알게 해달라고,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 나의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겸손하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아름답게 성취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교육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도 기도해 주시고 진행되고 있는 행복한 전도 축제 동행과 또 교육위원회의 친구 친구 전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땅끝 전도대에서 야유회를 나가는데 오는 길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복된 시간, 아름다운 시간 누리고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어려운 일 당하고 슬픈 일 당한 성도님들 계시는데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위로받고 사랑받는 사랑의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환난 당하신 또 어려운 일 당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